음,
아미오벤 바로 올라오네.
아면 족같긴 해.
근데 파수꾼이랑 까미 있으니까
탱커 없네?
못, 못 버티다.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아니야. 그러면은
좀 그런가? 아니면 뭐 배저 어, 루이스 밴하고
어 루이스 밴- 어 루이스 밴 하자. 루이스하고 저기 한번 기 살려주자. 다이무스 밴 하자. 에바? 에바?
에버면 굳이?
아니야, 근데 내가 저 레오 할 거라서 에바 있으면 좋긴 함. 아, 씨발.
<laughs> 나이스.
레오가 날아가네. 와우.
오케이.
뭐야?
아마 이번에 병주님 탱커 할 것 같거든?
그래?
아마
탱커에도 어차피 이 장 탈 듯.
유수님, 그럼 유수님이 이번에 아이작,
트릭시 밴 해줄까?
아, 트릭시베?
나쁘지 않아.
수 없는 검은 공간에 갇힌 내 물건인가.
<laughs>
에밀리?
원래 에밀리 하는 사람 있어?
아니요.
어, 배져가지고.
어후,
나의 한 검은 짙은 그림자를 또 다른 검 황홀한 거짓을 기만하리라.
황혼 저편 다른 하늘이 열리는 곳으로 데려다 주겠소.
어, 윌라드 풀렸잖아.
예.
유수님, 내가, 내가, 내가 그거 할게.
뭐 릭?
나 윌라, 나 윌라드 할게.
황혼 저편 다른 하늘이 열리는 곳으로 데려다 주겠소.
아니, 링 내려놓으라고. <laughs> 윌라드 할 테니까.
어, 그럼 이거 하면 돼. 이거. <laughs> The Arna.
뭐 하지?
딱히 할 거 없네.
윌라드 선픽, 나 울어. 플로리안? 플로리안 나쁘지 않아. 나쁘
내가 되는 탱커가,
플로리안.
근데 꼭 탱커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됩니다.
네.
어?
그거 그 어.
어?
아, 나쁘지 않아.
그러면 내가 에바 가져오면 돼.
솔직히 이거 이...
그럼 에바, 어, 그거 하고 윌라드 가져올 테니까 에바 가져와.
황혼 저편 다른 하늘이 열리는 곳으로 데려다 주겠소.
웨슬리, 살짝 토 썰리는데.
음,
어, 아니면은, 이거 유수님 그거 그냥 저 가져도 될 것 같은데?
뭐요?
아이작 가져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에바가 물려오면은 그 아이작이 씹잖아.
플로리안도 씹어.
아니야, 아이작이 각 하나, 그 탱커 갖고 와도 돼. 우린 탱커 갖고 와도 돼.
별빛은 칠흑 같은 밤에 더 강렬해지지.
내가 이거 하면 딜이 더 나오나?
애매하지? 이거 웨슬리 가져올 거면은, 어, 웨슬리 가져올 거면은 우리 삼원딜 해야 돼.
웨슬리 나쁘지 않을지도.
근데 웨스, 웨슬리랑 러스도 좀 괜찮긴 한데.
응, 응.
아니면 어,
그렇게 해도 되고. 일단은, 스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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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텔라 그래? 스텔라랑 웨슬리 픽하자.
어, 저 막픽
웨,
기억은
스텔라.
웨슬리는 아무도 안 가져가는데 다른 거 먼저 하면 안 될까?
산산조각 내어 내 얼굴이여 영원히 사라져버려라.
어,
그러면은 일단, 뭐, 뭐, 뭐? 어, 오케이, 오케이. 백 퍼센트 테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어, 나 탱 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 탱 아니구나. <clears throat> 공레이.
어, 이러면은, 루드빅,
레이튼?
아니, 아니지, 원딜 나오지, 원딜.
아니면은, 뭐라, 원딜? 원딜이, 아! 야, 웨슬리 해도 되겠다, 너.
드렉슬러? 카인?
아니, 나쁘지
어, 지뢰, 지뢰, 어우, 씨.
웨슬리 뒷가게 지뢰만 찔러도 근딜 존나 죽어.
않- 응, 그건 맞아.
진짜 제일 기분 나쁜 게 원실 빨고 난 뒤에 지뢰 밟는 거라고.
맞아. 아, 이거 끝나고 전기 차이 한번, 아, 어, 벌써 신나네? 아, 뭐지? 아,
이제 니 그만하자마자 바로 유수님이, 아, 그, 뭐냐. 병주님 니 쳐보러 갈걸?
나어 차이. 아, 전공 차이 쳐야겠다.
아, 근데 카인 있을 때는 브루스가 괜찮았는데.
막으러 가지?
저는 좀 힘들 수도?
타임 막으러 올 수, 진영이랑 안 오나?
그, 사이길에서 그냥 한번 대기해줘요? 플로가 한번 대기해줘.
중앙 바로 복귀하면 안 될 것 같아.
반잡.
오른쪽 림 먹고 오고.
반대 빠졌거든?
응.
웨슬리 있으니까.
셋 다 오른쪽 다 이선.
빨았다 싸워도 되고. 저기요?
그래요.
오른쪽 둘, 오른쪽 투탱.
아이고,
아, 씨바.
지금 살짝 빨아야 되는데. 아, 나 그, 아, 제발.
이러면 이렇게 애매하게 빠짐. 막? 얘 방이야. 레이트 방이야.
삼탱?
응, 응, 방이야. 레이트 방이야. 조준이 공인 것 같은데?
어, 그건 좀 괜찮은데?
레이트 궁 소리가 왜 안 들렸지, 그리고?
나이스. 이거 계속 싸워보자.
나 피 없어?
어, 거기 저격이요? 까비?
비키?
앉아? 여기 아마, 저기 있겠지?
나 궁 없어.
내립시다, 그냥.
파인 개그 매섭네.
저기 조심.
이게 경기 계속 뒤돌 거거든?
오케이.
우리 성장하자. 우리 성장하면은 저기 다 먹긴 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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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오른쪽에서 립 먹는다? 애플 립 먹는다, 오른쪽.
엘프, 어, 여기 안 올라나?
파인. 딜러 다 있어? 딜러 저기 다 있어. 저기 다 있어.
응.
이거 하자.
여기다. 알았어. 엘프 개피. 잠깐 뒤로 한번 서- 빠졌다가. 나이스.
그죠?
밑으로 한번 와봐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근데 좀 걸려.
아이고. 카인, 카인 땅? 어, 뭐야. 왜 이렇게 세?
스페 없음, 스페 없음, 스페 없음.
공, 공지 않아요?
어? 뭐야.
어? 공비 하나 할까?
와, 쟤?
경주가 그거라고 말했잖아. 저,
아, 아니, 나 삼탱인 줄 알았는데?
아, <laughs>
여기.
녀석에겐 더 얻을 데이터가 없어.
이거 소스 맞아. 너무, 너무 싸우지 마. 탱, 탱겹이야, 저기.
됐어?
카인 저격.
이거 들어갈 수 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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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뒤돌았거든?
일로와, 일로와. 카인, 카인. 카인 너기야? 나이스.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아파. 나 공포 곧 있으면 찬다?
좀, 웨슬리한테 힐 받고, 이제 싸워. 웨슬리가 죽으면 안 돼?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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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까비.
됐어? 아, 무시해, 무시해. 경주 지금 도핑 존나 많이 했어.
트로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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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로퍼.
여기 카인?
이렇게 할까? 엘프 궁 있는 거 조심하고. 아!
어, 그냥 싸움, 싸움 돼? 그냥 싸움 돼?
저격 없어, 저격 없어.
아씨, 이게 잡혀? 나이스. 나 안 아파?
와, 칼이 이때 꽂혀.
나 이거 한번 봐줘. 응, 안 돼. 나 존나 잘해.
나이스. 이 플로 살리기만 하면 될 듯?
아, 깨비.
아, 우리가 레이트를 늦게 남은 거야?
나 이셔 갈게. 이셔 가도 돼?
어, 가도 될 듯? 딜은 나오니까.
골목, 골목, 골목.
공목 싸움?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제가 봐줄게요. 됐어, 됐어.
저격. 골목 저격.
그, 밥 내가 먹어서 이따 다시 해야 돼. 아, 지리 안 맞네.
뭉쳐있지 마, 뭉쳐있지 마, 뭉쳐있지 마. 저격, 앞에 저격 조심하고. 빨았다?
윌, 윌, 윌라드 치는데? 나이스.
어. 아, 씨발. 나이스.
아, 아, 잡았어, 잡았어. 응.
아이,
근데,
이게 나야.
어, 좋아, 좋아.
멀었다. 기절. 뜨드 잡기.
이거 원거리 픽이라서 우리가 좀 느릴 수도 있음?
아이작 바피라고. 기절. 저격 조심. 가는 중.
예비.
왼쪽 도망갔다. 내려왔다. 우와. 아, 쏘리, 쏘리.
화낼 거예요?
아, 너. 쭉 내려, 쭉 내려, 쭉, 쭉 내려, 쭉 내려, 쭉 내려.
음.
이거 내려야 된다? 너 내려야 된다.
네. 여기는 풀어도 살았네.
맞았고. 아, 씨발.
훌륭하긴 해. 이거, 오른쪽 실패여서 이거 굳이 안 가도 돼요? 아빠님?
화낼 거예요?
일 번 일 번.
아이고.
아, 저기요.
화낼 거예요?
빼야 될 듯?
아,
웨슬리 살려감?
이거 원캐 아니?
웨슬리 살렸.
돌아갈까요?
어, 나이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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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기절까지 나이스. 빼야 된다. 살려면 돼.
아, 이거. 그냥 숨을 거야.
아니, 나 일단 궁 있어가지고 이거 안 먹혀.
이상하지만
나랑 아이작 나오기 직전이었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완전 실력은 아니니까. 아니? 아니?
뭐야, 이거. 아우, 씨발, 잠깐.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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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쭉 가서 어, 먹자.
물어. 호자 못 떴잖아, 쟤.
나 아직 나 거기 도착하려면 멀었음. 멀었다고 볼까?
아, 이거 한번 떼줘? 떼주면 됐듯?
핵.
다, 다 높이.
우리 거구만.
나이스.
꽤 괜찮네요.
제극 있다, 제극 있다. 두 발 빠졌어. 내비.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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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미친.
아우, 아우.
아,
나쁘지 않았어요.
뺐어, 했어, 했어, 했어.
아,
트로퍼 먹어, 트로퍼 먹어, 트로퍼 먹어, 트로퍼, 트로퍼.
갑니다. 이거 여기 끌어다 볼래? 안 올라나? 일로 간 거 같은데?
몰라. 소리 안 들려. 아, 씨발? 기절이야? 아, 아, 미안. 나 저거, 저거 맞아.
아, 내가 왜 이러지, 자꾸. 아이고.
아, 잠깐만. 아, 이거 좆됐네, 이거.
내 앞에 가지 말걸. 미안하다. 날 좀 말려줘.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응, 나이스. 자, 일단 궁 다시 찾고. 헬레나 나오고.
뭐, 호자 어떻게 살았지?
호자 아까 내가 살렸다. 하프님이. 호자 나갔네. 둘 다 물면은 나이스.
왜, 씨발?
레전드. 다시 하자, 천천히. 일로 와봐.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저격.
아, 센터 저격이네, 씨발. 한 발 뺐다. 이게 건졌다. 아, 개까비.
그리고 두 발 빠졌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얘 스텝 없잖아. 스텝 없잖아. 스텝 없잖아. 뭐야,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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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떼줘야 돼, 이거 떼줘야 돼. 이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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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이스. 맞았나? 아, 아, 씨발, 씨발.
아니, 일부러 안 맞았나? 아, 미치겠네? 카인을 먼저 잡았어야지. 아쉽네.
나 에바한테 끌렸어.
까비.
아, 너무 아깝네. 끝났다?
아, 나 카인 눕혔는데.
나 에바한테 잡기 당해가지고.
까비.
저거, 궁, 궁 당해가지고.
<clears throat> 좀 힘들긴 해.
아, 너무 많이 죽었다.
게임 끝날 듯?
그럴 듯? 음.
끝날 듯?
콩쥐.
공지면은 끝났지.
이지. 일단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아, 근데 근딜이 필요하긴 하다. 저렇게 들어보니까.
필요하지.
근딜이 필요하다.
오우씨, 놀래라.
게임이 안 끝나네? 이거 쟤네 끝나는 게 좋을 텐데.
라인 천천히 밀어야 될 듯. 대기 탈 수도 있어서.
오, 나이스.
이거 뭔가 Y존에서, 아, Y존 한다. 센터에서 한번 무리할 것 같은데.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글라방. 아이작 잘 돌았거든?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저 센트리 발견했음.
씨발, 안 죽,
아이고. 야, 저게 안 죽네. 야,
와,
씨, 오바.
이제 큰일 났다, 이제.
이게 안 죽어?
이거 좆됐다. 이거 다 빠져, 다 빠져!
이게 안 죽네?
와,
아니, 개씨 오바잖아.
나 저거 무려 맥시멈까지 빨고 치면티까지 빤 건데?
야, 씨, 안 죽어.
전지라서 먹기는 해야 돼.
뭐야 이거?
아이, 진짜 조졌다.
그냥 한쪽에서 몰, 몰리자 그냥.
아, 풀도핑 해도 씨발 아니지, 저거는.
일단 에버도 나오려면 좀 걸리긴 하거든?
반잡.
거든?
어, 바로 나왔네?
에, 에, 에버 풀피냐? 저격이야?
레이트 궁이다.
레이튼 내가 보고 있음.
뭐?
카인이 돌았다.
아,
유지.
인생이 너무 크게 돈 건가? 아닌데?
아, 어차피 유수임이 크게 돌아도 이건 지는 싸움이었어.
아, 근데 우리가 궁이 세 개 빠져가지고. 아, 어쩔 수 없지?
괜찮아. 사실 원딜, 원딜궁이라서 그리고 어쩔 수 없어.
<laughs> 레전드네. 야, 병주 뭐 했어?
예, 예.
야, 근데 병주 뭐 했어? 나 병주를 못 봤다.
병준이? 아무것도 아니지.
아, 아, 끝나자마자 병주.